부가가치세법상 면세와 영세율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영세율 적용 대상자는 과세사업자에 한합니다. 따라서 일반 과세자뿐만 아니라 간이과세자도 우리 과세사업자죠. 그래서 영의 세율이 적용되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영세율은 원칙적으로 거주자나 또는 내국법인에 한한다 이렇게 되는데 아니죠. 우리 내국법인뿐만 아니라 비거주자 그리고 외국법인도 상호 면세주의에 따라서 우리 영의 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어요. 따라서 2번은 잘못된 표현이죠. 그리고 면세제도는 소비지구 과세 원칙의 실현의 목적이 있다. 소비지구 과세 실현 원칙은 뭡니까? 이것은 우리 영세율의 기본 개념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 거주자가 외국에서 제공하는 용역, 이것은 우리 국외 제공 용역에 해당되기 때문에 영의 세율을 적용받는다는 거, 이거 잘못된 표현이죠.